음.
있는 대도시.
근데 대도시에 내린 애들보다 불리하잖아요. 차 타고 이동하는 시간이.
아니죠. 비행기 경로가 대도시를 안 지나쳐간 곳에 가는 거예요.
아, 만약 그러면은. 아, 네.
우리가 방금 밀베 갔다 가서 다 조진 것처럼.
음.
아, 그 판 너무 아까운데? 따개비 하는 놈들이 또 있을 줄은 몰랐지. 보통 미친놈들이 한둘이 아니네, 요즘.
자,
근데 한일 서버인데 왜 이렇게 중국어가 많아?
오른쪽 위에서 비행기. 이거 밀배도 많겠죠? 해안가?
네, 다 밀베나 가라.
아, 아직 그걸, 그걸 파악 못하네.
자, 빨간 데 가는 거예요?
빨간 곳?
빨간 데 갑시다.
바로 내리지, 그 차라리.
아니야, 아니야, 아직이야. 하나, 둘, 셋. 예, 안 펼쳐도 돼요. 펼치고 싶으면 펼치시고.
그쪽에
저기까지 가나?
개 많아요.
예, 프리즌 가는 거겠죠, 뭐.
어, 두 팀 있어요. 우리, 우리 쪽에 두 팀 가요.
진짜인가?
아, 쟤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이랑 똑같이 목적지가 같은데?
이게 각도 기울이면 더 빨리 가요.
아, 다섯 명, 여섯 명,
아니야, 아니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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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야 돼? 몇 명이야?
일곱 명, 일곱 명 확인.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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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우와, 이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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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좆됐는데?
일곱 명 확인.
맨션, 맨션 쪽으로, 맨션 쪽으로 달려요, 맨션.
원전?
빨간 핑 찍었어요.
이미 난 딴 데 떨어졌거든?
네.
우리 셋 이미 딴 데 떨어졌거든?
예.
저 건물 네 개 파밍하고 나서 맨션 갑시다.
네.
예, 총 하나만 짚고 갈게요.
권총이요? <laughs>
빨간 핑 쪽으로 총만 짚고 가겠습니다. 아니면 싸움 걸든가 총 하나 들고.
권총 주었다. 아, 뭐야. 그림자잖아.
빈집?
어?
실화야?
뭐 있어?
빈집?
벡터?
어, 벡터 그 총 좋아요. 물론 풀세트 해야지 본래 힘을 발휘하는 총이에요.
개머리판도 같이 있어.
웨얼, 좋네. 개머리판이 제일 보정률 좋지 않나?
누가 교전 중인데?
탕탕 쏘는 거 누구?
오.
아씨발, 나한테.
총소리 더블유 방향.
룸프가 살인을 했어.
<gasps> 룸프가 사람을?
더블유 방향에 여전히 총소리. 총 저 하나도 못 먹었어. 난리 났는데? 권총 하나 있다.
다 뒤져도 총 없으면 니니는 제가, 제, 제가 있는데 엠십육 있거든요. 드리고 총알 나눠드릴게요.
엠십육, 오케이.
아, 야, 이거 내 맞잖아, 야, 야!
뭐야? 뭐야, 방향! 방향!
음! 죽었어, 죽었어,
아,
스카였네.
이미 죽었어.
더블유 방향이네. 더블유 방향에 소리 났다니까. 더블유에 여전히 교전 중.
니는 제가 있는 자리에, 제가 있는 자리에 엠십육에 스카거든요. 스카? 제가 바꿨, 전 대충
오케이. 오케이. 감사, 감사.
육십 발도 있어요.
감사, 감사.
아유, 그러니까 뭉치라니까 지 혼자 딴 데 가서 킬따치다 죽고, 에휴.
<laughs>
<laughs>
아니, 난 저격하고 있었지.
어, 사 배율 먹었었어요? 저격하게?
아니요? 무배요.
배율, 배율 없는 무배율 저격을 하고 있었.
저기 차 있는데?
<laughs>
네, 그리고 두 명 기절 시켰어요.
차? 어디? 방향.
그럼 뭐해, 두 명은 살아났어.
N, 엔더블유 방향 저거 차 아니에요?
두 명은 이미, 두 명은 이미 부활했어.
엔더블유?
저 사, 차, 차예요, 차, 차.
차네?
넌 개죽음을 당한 거야.
지프네? 지프 차네.
차 타야지.
비행, 어. 차 쪽으로 달릴게요. 비행기는 S 방향으로 가네.
님들 밀타 가실?
밀탑?
웰터.
아, 그리고 오른쪽 마을 있잖아요. 오른쪽에 작은 마을. 거기에 시체 하나 있어요.
시체?
시체?
싸늘한.
더블유 방향 여전히 총 쏘는데 저
오른쪽, 오른쪽.
제 빨간색
옥상에서
근데 먹을 만한, 어, 근데 총을 안 들고 있어서 먹을 만한 게 없을 거다.
가옥? 저 빨간색.
음.
음.
그냥 가자.
어?
왜, 왜, 왜?
삼백삼십 방향 작은 마을 사람 봤어요.
삼백삼십? 엔더블유 삼백삼십?
네, 네. 저기 작은 마을에 사람 보였어요.
왜 뭐, 마일더님 앞쪽으로 가고 있는 곳?
제 마을이
아이고.
거기, 그,
아니라 삼백삼십 쪽 작은 마을 보이시죠?
삼백삼십의 작은 마을. 아, 저기, 저기는, 네, 항상 사람이 있죠.
네, 네, 네. 거기 사람 있었어요.
여기 오토바이도 있네?
<laughs> 전 바보같이 중간에 내려갖고 피가 까였다. 운전하고 있을 땐 중간에 내리지 말자. 멍청하다.
그 오른쪽에 시체
아, 물약 없어.
되었어요.
있을걸요?
어느 오른쪽이지?
적당새님 기준으로.
예, 시체 있네요.
방금.
적당새님 오른쪽.
예, 시체 표시되는데?
아니요, 저 말고, 저 말고, 저 말고.
뭐 있어요?
그거 말고, 뭐.
그,
<laughs>
아, 이 마을 오른쪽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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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멈춰봐요. 멈춰봐요.
네.
응?
오른쪽으로 쓱 돌려봐요. 구십 도. 더, 구십 도.
더?
어, 거, 거기, 거기, 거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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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어, 그쯤에 시체 있을걸요?
음,
없나? 없어. 집, 집 주위에 있어, 집 주위.
우리 혼란에 빠져.
집 주위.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오토바이 옆에 있나?
없으면 말고.
음.
없으면 다시 차를 탈까요? 운전하실 분, 저 운전에 소질이 없다. 마이더님 운전? 하실?
예.
야.
<laughs>
아니, 이런 shit the fuck. 우리 여기서 시간 너무 많이 끌었다.
밀타 가요, 밀타. 밀타 가면 사람 없어요.
밀타? 핑 찍어봐요.
밀타, 근데 밀타,
밀타가 어디예요? 아이, 그 멀잖아. 다 우리 자기장 바깥이야. 밀타. 아니구나. 가장자리인데? 굳이 밀타를 가야 할
쉘터 들어갈까요?
쉘터 사람 많아.
쉘터도 좋지. 아, 많아요?
저기도 자기장 아닌데 사람이 없을까요?
프리즌도 많아.
밀타에서 파밍한 다음에 올라오, 올라와서 저기로 들어갈 것 같은데?
네, 저긴,
밀베에서.
어.
저기 없는 이유가요.
그러면 프리, 프리즌?
비행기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기억하시나요?
뭐, 이렇게, 이렇게 갔던가?
예, 비행기 그 밀배 쪽으로, 오른쪽 위에서 밀배 쪽으로 가지 않았나?
그렇죠? 그러니까 밀타엔 없을 겁니다.
음,
그리고 고공, 낙하산 나오자마자 펴가지고
아, 그래요? 어.
근데 우리 갈 만한 데가 밀타밖에 없어요.
고공
로족도 사람 있을 거고, 야스나야도 사람 있을 거고,
그래요?
음.
스쿼드에서 적당히 파밍하려면 밀타밖에 없어요. 지금 가장 안전하고 좋은 데가.
음.
와, 여기 벌목, 와, 현장이네.
근데 사람 만나면 어쩔 수가 없어.
벌목지대네.
그럼 우리, 우리의 실력이 안 좋았던 탓이다. 그 리포브카에 가, 가지 못했던 우리의 실력이 가, 안 좋았던 탓이.
오!
거기 보여요?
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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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었어요.
거기?
서 있었어. 산에 서 있었으니까,
만약 밀타에 사람이 있다면 그냥 튀어라.
밀타 도착.
좀 둘러봐. 대로, 대로 가서.
비행기가 S방향으로 쭉 가네. 급품.
잘 봐요. 문 열려있는지 닫혀있는지.
깜짝이야.
닫혀있는데?
음, 닫혀있다. 저거
파밍합시다.
루널가.
다시아인가? 바퀴 터진 거?
프리 파밍 각을 잘 보는 루널.
구급상자, 아, 구급상자부터 먹어야지.
아, 개후졌다는 그 샷건이네.
다섯 발 들어가는 거.
없을 땐 뭐, 없을 때만.
마이크로 우지.
구 밀리미터는 쓸데없이 구 밀리미터,
거기서 옥상에서, 마이더야, 옥상에서,
응.
팔 밀리미터.
어, 문 열려있는데 확인해.
없어.
구 밀리미터 탄이네. 마이크로 우지.
정말 대충 둘러보는 거.
<laughs>
어, 차 소리.
자, W, W 방향.
차소리, 네 오른쪽.
발견.
아니구나.
에스더블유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무시해,
예, 보고 있어요.
안 건드릴게, 지프니까.
무시해, 지나쳐요.
지나갔어, 지나갔어.
건드지 마.
아, 지나갔어.
우리 차 아닐까? <laughs>
<laughs>
왜 저 저기 있어요?
음,
싸늘한 죽음.
자, 내란 지금.
그냥 이미 파밍했다는 건데?
차이가 있어요, 여기. 음.
아,
아니, 뭐야.
그러니까 왜 저격발 치다 죽어?
그러게.
<laughs>
아니, 난 그냥 보이니까 써, 써 죽일 수 있으니까 써 죽였지.
존나 허세 부리네.
<laughs>
아니, 너라면 보이는데 안 죽이겠니?
얼마나, 얼마나 있길래.
그놈한테 뒤를 잡힐 수도 있으니까 죽이고 싶죠.
두 명. 그리고 두 명 다 기절했고, 뒤치당했어.
아이고, 지치.
그러니까 네가 거, 네가 네가 거기 가만히 고정해서 싸우니까 이미 위치 발각된 거야.
근접에서. 소데스네. 난 적당히 하고 가는, 가, 가는 거였거든. 스무 발도 안 썼어.
그러니까 스물 살, 스물 발 쏘기도 전에 넌 들켜서 죽은 거야.
아, 그럴 줄 몰랐지. 난 사주경계했지.
응?
응?
이건 겹치잖아. 음, 음, <laughs> 움프구라고 해야 되나? 움큐? 움큐 필요하신 분?
움프.
움프?
움프요?
움프? 아니요, 필요 없어요.
움프? 필요 없어요?
야. 이동할까요? 자기장 줄어들고 있네.
아, 이거 뭐야? 아니, 뭐 이거 뭐야, 씨.
다음 자기장 보고 이동해요.
더러운 탱크탑 입을 거야.
야.
어? 아, 이거 속옷이라서 안 바뀌네? 아, 이거 뭐야? 완전 어그로 끌잖아. <laughs> 보라색.
자기장, 아이고, 쏘리.
아, 놀래라.
깜짝아.
비행기 소리인가?
어, 자기장 줄어들
잘못 눌렀어.
아,
때 됐네.
그,
자기장 오는데?
옮길 거면 한 일 분 남았을 때 옮기시고요.
음.
어차피 옮겨야겠지만, 그 케임스키 밑에 작은 마을 두 개 있어요.
에스더블유 총성.
충성.
더블유 방향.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저 다시아 같은데? 저쪽 에스더블유 다시아 같은데?
여기 미니 있다. 아니네.
벡터 있네요, 여기. 벡터 드실 분?
아, 깜짝이야.
<laughs>
저요?
음, 벡터.
니닌이 무슨 총 쓰세요?
나는 지금 스카라 미니 일사랑 권총.
어... 탄이 없다.
어, 거기 가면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무슨 탄, 몇 미리 탄?
어, 죽으러 가는 거.
총성 엔더블유.
정신 났죠?
살 만큼 살았어. 레식하고 싶어.
정신 났죠?
저거 차 세워져 있는 거 우리 차 아닌 것 같은데?
너는 왜 레식을 거부하고 있는 거지? 우린 모두
노잼이라서.
오오오.
노잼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네.
왜?
네가 네가 못하는 걸.
아니,
에?
오버워치가 더 재밌어.
아무것도 아니었어.
어, 이렉 가방이다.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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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일 분 삼십 초니까 차 있는 쪽으로 뛸게요.
어? 응.
우리 차 노란 핑.
그러면 차로 모여요. 집합,
우리 차 노란 핑에 있어요.
아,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일 분 전! 집합 일 분 전!
일 분 전.
아, <laughs>
<laughs> 네, 수련회다.
수련해요?
피티에스디 유발.
<laughs> 정신 났죠.
<laughs>
친구랑 장난치지 않습니다. 못 구한 사람 누굽니까?
안 돼.
저
님들 차
안 돼.
왔어요.
어디 있는지 기억하세요?
여기 노란 핑의 차. 마일더님 데려갈까?
버리고 가요.
아, 마일더님.
오.
네, 적당새님 타시고.
살 만큼 살았어.
말도가 운전하게 하고요.
노아이!
오, 씨.
와, 고라니 알 뻔.
운전하십시오.
그 케임스키 밑에 작은 마을 두 개 보여?
컨트롤 숫자 키를 자주
쌍둥이로?
피엠지?
여기?
Red zone, red zone.
케임스키 밑에. 케임스키. 오른쪽 위에 케임스키 있거든?
어.
그거 보여? 그 밑에, 어, 거기, 거기, 거기.
밑에 작은 거 연,
초록핑, 초록핑, 초록핑.
근데 연료가 되나?
안 될 듯? 연료 다 달았네.
안 될 것 같아. 중간에 차 바꿔. 버기 있었잖아. 아, 버기 이인승이지? 어, 이
그런 셋 중 하나는 죽어야만 탈 수 있어.
<laughs>
아, 그러네. 야, 진짜 연료가 이렇게 빨리 바닥나냐? 어, 뻑이다. 어쩔래요?
일단,
야, 좋은,
여기서 셋 중 하나는 죽어야
일단 가지고 갈까요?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 버기로 차 있는 데까지 가요.
둘 다 가지고 가죠, 일단.
음, 가세요.
그 다음에 한 명이 차를 타고, 그 차를 타고 여기 달려오는 사람 픽업하면 돼.
말, 어,
오케이?
제가 달릴 테니까, 뭐야. 뭐 달려야 되는데. 마이더니 왜 연료 없는 차.
일단은 두 개 타고 다니다가
미니 일사로 헤드샷. 배율 하나도 없어.
여기도 파밍할까요, 차를?
정신 났죠?
<laughs>
이거 길이 어려워.
빨리 가요. 히오스 와요.
길막 당했는데? 거기로?
어, 연료통 있어, 연료통! 오른쪽에! 오른쪽에! 야! 가만히 서봐!
오른쪽?
가만히 서봐!
방향, 방향.
가만히 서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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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 보여?
왼쪽? 엔더블유?
뭐가 있다고요?
N? N 방향?
연료통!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빨리, 빨리 죽고 뛰어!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나!
자기장 오고 있거든요?
이거 내가 observing 안 했으면 못 봤다.
빰빰 빰빠바바바밤 빰빰 빠밤 빰
이걸 사네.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연료통.
아, 연료통을 착 채웠구나, 이제.
너 마실 건 있어?
빰빰빰빰 빰빰빰 구급상자 여섯 개
마실 건.
없어.
엔더블유 방향 총성.
여러분, 초록핑으로 뛰던가 아니면 말도 차 타던가 해요.
뭐야.
니누님 내렸어요.
어떻게, 어떻게 뭐.
말드님 세워줘.
내렸대, 내렸대.
이 연료도 얼마 버티지 못합니다.
차 같이, 그래요?
그래요?
빨리 타요, 빨리.
빨리 타?
후딱 타요, 후딱 타요.
뭐 이게 더 낫겠지.
응,
빨리 타요. 빨리.
어, 왜 안 타죠?
탔어. <laughs> 진짜 없는데, 연료.
히오스 바뀌었다, 그 사이에. 그 초록핑 밑에 마을이
아, 이게 채운 거예요?
음,
더, 더 작은 마을 하나 더 있어요.
맨션?
그거 말고.
뭐 이거?
요거?
어, 파란핑, 파란,
여기
루나,
초록핑. 어, 초록핑.
초록핑? 어.
거기로 가요.
빰빰빰빰빰빰 빰빰
운전 제대로 해, 임마!
어, 뭐야?
빰빰빰빰
뭐야?
내렸어.
야, 왜 내려요?
어디야? 뭐야, 어느 새끼야?
나무였을 거예요, 나무였, 나무였을 거예요, 나무.
내려, 왜 내려요? 아씨.
빰빰빰빰빰
총성 들리긴 해요.
저도 지도 보고 있어서 뭐 맞은 줄 알았어.
에스더블유 방향 총성.
빠바바바바밤 빰빰 빠밤
님들 피가 거의 황금 고블린 각인데?
빰빰 빠밤 빰 빠라빰빰 빠밤.
괜찮아요.
초록핑으로 달려. 어, 저
맨션에
이것도 연료도 굳이
집인가?
사람 있을 가능성 많다.
하는 연료가 곧 바닥날 걸세.
에, 바닥 난다고?
보, 별로 보물 안, 별로 보물 안 들고 있어.
바닥이 나버, <laughs> 나버린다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만 더 힘내, 좀만 더.
가속력!
<laughs> 도, 도착했다.
가정력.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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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laughs> 내릴게요.
정비하고 갑시다.
달려, 달려, 달려.
밀어, 뒤에서 밀어, 뒤에서 밀어.
정비하고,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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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laughs>
체력, 체력 채워요. 저 집이.
총소리 들리는데.
님들 엄폐물 하나도 없이 거기서
그러게요. 엄폐물 끼고 먹었어야 했는데.
이 삼 층 집 먹어요. 흰색 삼, 삼 층 집. 마이더가 보고 있는 바로 큰 집.
괜찮지.
클리어.
어, 여기 빈집이네.
템 있는 클리어.
이 층 올라갈게.
오케이, 거기서 좀, 존버해줘.
문 닫혀있어.
어, 닫혀있으면 별로
클리어.
네, 닫혀있는 게 안전한 거죠?
없는데.
아, 근데 일부러 닫아놓잖아.
아.
음, 그치.
어, 이 샷건이 더 좋아 보이는데?
붕대.
거기서 좀, 존버해요.
네, 붕대 열네 개 있다. 붕대 없는 사람?
스물세 개.
<laughs> 붕대 많으시네.
다섯 개.
다섯 개.
어?
근데 우리 탄이 부족해요.
거의 안 차네?
탄이 부족해요? 저 구 밀리미터 탄 백오십 개. 구 밀리미터 탄 쓰는 사람?
없어요.
구 밀리미터 탄 권총탄 아니에요?
오 밀리미터 탄 육십구 개. 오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탄 삼십 개. 칠 밀리미터 탄 나 하나도 안 써.
아니구나.
여기다 뿌려야겠다.
저 오 밀리미터 탄이 좀 부족해요.
아, 오 밀리미터 탄 저도 오 밀리미터 탄인데. 큰일 났네. 두 개가 오 밀리미터야. 음, 칠 밀리미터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음, 안 되는구나.
그 다들 뚝배기 갑바도 없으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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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없어요?
그러네.
저
뚝배기가 없네. 나 뚝배기 들리겠는데?
헬멧이요?
책벌레님은 책벌레
저 헬멧 좋아요.
갑바는 있어. 이 렙.
이 칠 탄 누가 드실 거예요?
칠 탄 아무도 안 먹나 봐.
아무도 없네. 다 오 탄이네. <laughs> 큰일 났네.
다 오 탄이. <laughs> 난리 났네.
예, 그, 못 쏘긴 해도 밖에는 봐야지. 창문 밖에.
음.
쏘진 못해도 밖에는 봐야.
창문 깰게. 창문 깰게.
에, 왜 깨요?
빼면 안 되는데.
깨면 안 돼요?
<laughs> 저희가 못 쏘기 때문에 안 깨는 거죠?
에, 그걸 깨야 어디서 썼는지 알 수 있거든요. 다 깨버리셨네.
아, 창문으로.
삼 층, 삼 층 먹어요, 삼 층.
음, 알았어.
근데 이 게임은 발걸음이 왜 이렇게 작게 들리지?
레식도 작게 들리잖아.
아니, 발, 레싱은 존나 크게 들리지.
여러분, 스물세 명 남았어요. 좀만 더 힘내요.
설명? 거의 다 가운데네.
연료통 없었어, 그 집에?
지금 연막탄 하나 섬광
아, 히오스 망해버렸네.
네? 히오스가 망했다고요?
히오스의 외곽으로 잡혔어.
네, 망했어요.
우리 외곽.
나라면 지금 뛴다.
뛰, 뛰자.
그 노란 핑이 왼쪽 있어요. 왼쪽에 큰 집 있잖아요. 어, 그 초록핑.
여기?
어, 그거.
초록핀.
초록핑.
거, 거기 가면 돼요.
역시 말이 통해.
뜁시다.
그래서 죽일 수밖에 없었어.
지금까지 초록핑 채택률 백 퍼센트야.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뭐!
어, 왜요?
어디냐? 씨. 방향치.
뭉쳐서 다녀, 뭉쳐서.
아.
이 정도면 대열 됐어. 싸늘한 죽음.
대기 타고 있을 것 같은데. 옥상에 있는 집.
그, 큰 집 보여? 저 큰 집이야.
응, 바로 앞에. 바로 내 앞에 있는데.
어,
내가, 내가 봤을 땐 사람 없었, 없었었는데 생겼을 수도 있고.
갑자기 개활지 됐어.
왼쪽에 지프 보여? 멀리 있는데, 백 미터.
왼쪽?
아니, 거기 아니야.
응, 보여, 보여, 보여.
그냥 보여? 그냥 주시하고 있고, 그 집 먹어. 진압작전 해야 돼, 이거. 안 해도 되겠다.
날 구미를 왜 먹었냐?
총소리.
왜, 왜 문 안 닫고 와? 아무도.
문 닫을게요.
마지막에 다른 사람이 문 닫기.
이렇게 진압작전 안 해도 된대. 방심해, 방심.
롤리, 헤이티,
<laughs> 제, 저 안 들어왔는데 문 닫기? <laughs> 총소리.
방심 완료.
더블유 방향.
일단 어디서 오는지는 봐야지.
열아홉 명.
이거 계단이 어느, 이게, 이게 계단문이에요?
엔더블유 방향 총성. 계단이요? 에스더블유에 집 하나 있나?
일 층 계단.
집 건너편 집.
네, 에스더블유 방향의 집.
그 문 열어놓으면 안 될걸요.
저희 장거리 교전이 안 돼.
알겠습니다.
<laughs>
음.
그 차 주시, 주시해봐.
아무도 배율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어.
내가 좀 전에 말했던 차.
여기 시야 너무 안 좋다. 지프 있네. 저쪽 S 방향이.
내, 내 시야에 난다.
그 니뉴님 있는 쪽에선 다
어, 여기다. 발견, 발견, 발견.
저 주시하고 있어봐. 저거 분명 탄다. 어?
지프 쪽?
근데 히오스가 또 바뀌었네?
또 바뀌었어?
어쩔래요?
띠용.
롤리.
왼쪽으로 바뀌었네.
나라면 저 지프 타고 간다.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근데 위험해.
내려가는 게.
그만, 그만큼 위험해. 다섯 스쿼드
이미 살다
괜찮아요.
남았어.
살았어.
네, 상황 살았어. 네, 살았어, 살았어.
백구.
오른쪽 집 조심하시고요.
아, 오케이.
거리 간격 조심해요. 스플 데미지 입으니까.
존나 웃기네.
어? 저기 총성 누나. 맞아 죽었어, 저기 방금.
음.
열네 명 남았네.
열넷.
이백십 에스더블유 사이 먼 거리 한 삼백 미터 넘어.
에스더블유?
오, 연로 망땅. 어디 갈까?
노란핑, 노란핑. 노란핑에 진짜 오백 퍼센트 확률로 사람 있어. 그래서 쏴 죽여야 돼.
그래요?
어.
와, 신난다. 쏴 죽인다. 보급품?
아니, 무시하세요.
보급품이요?
보급품?
라이더 여기서 제대로 해야지.
아이!
헤드샷 싫어하냐?
어디야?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어, 저, 저, 지프차, 지프차, 지프차. 히히.
아.
살 만큼 살았다.
히히.
아, 못 봤네, 내가.
<laughs>
뒤에 보급품 보고 있다가 앞에를 못 봤어.
아니, 그걸 왜 봐요?
아, 씨.
그거 다들 그거 보고 있었어요?
아, 그냥,
그랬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
그냥 보고 있는데,
누가 <laughs>
어이가 없네. 그걸 왜 봐요?
보급품 있다 하길래 보급품 쪽으로 마우스를 돌렸지. 그 순간 총을 맞았어. 그래서 당황했어.
돌리겠네. 마이더도 그거 봤지. 아,
아니, 난 집 봤어.
<laughs>
난 집 봤지.
운전자니까.
집은 봤는데, 차에 있는 상태에서 죽었어.
<laughs> 아이고, 세상에.
내,
진짜 개웃.
헤드샷 맞았어.
내려보니까 누워있어.
님들 더 할 거예요, 말 거예요?
아이고.
나 레식하고 싶은데.
저는 가겠습니다.
레식하자.
레시.